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돼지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해는 여러분 인생의 흐름이 크게 움직일 수 있는 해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육 년은 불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병오년이기 때문이죠. 돼지띠는 기본적으로 수의 기운을 가진 띠입니다. 불과 물은 충돌하는 관계로 보이지만 적절히 만나면 풍부한 에너지로 바뀔 수 있습니다. 올해 돼지띠의 핵심 키워드는 기회, 판단, 균형입니다. 먼저 올해는 재물운이 전반적으로 상승 흐름입니다. 다만 흐름만 좋다고 무턱대고 움직이면 오히려 손해로 이어질 수 있어 판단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재물운이 들어오는 시기는 사월과 구월 그리고 십일월 초반에 강하게 들어옵니다. 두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 올해는 새로운 인연이 많이 생기지만 과거의 인연은 정리되는 흐름이 강합니다. 즉, 오래된 관계가 자연스럽게 갈라지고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 과정에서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여러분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건강운입니다. 평소보다 체력이 떨어질 수 있고 스트레스성 질환이 올라오기 쉽습니다. 특히 위장, 소화계통, 불면증, 피로 누적이 문제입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생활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정의 기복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상냥하고 온화한 성격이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감정이 롤러코스터가 자주 나타납니다. 이럴 때일수록 자신만의 감정 정리, 루틴을 만드는 것이 올해 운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이제부터는 생년별로 자세하게 풀어드릴 거 자신의 생년을 확인하시고 해당 파트를 놓치지 마세요. 먼저 천구백오십구 년생 기해생 돼지띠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입니다. 올해는 인생이 황금기라고도 볼 수 있는 전환점의 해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인간관계가 올해 폭발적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재물운부터 살펴보면 전체적으로 안정된 흐름입니다. 다만 갑작스러운 지출이 생길 수 있는데 특히 건강 관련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건강검진이나 정기검진을 미루지 마시고 미리미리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오랜 친구나 오랜 인연이 다시 연결되며 뜻밖의 도움이 들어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반가움이 아니라 진짜 도움이 되는 인연입니다. 건강에서는 관절, 허리, 소화기 계통에 주의하세요. 현재 이상이 없다고 무시하면 갑작스럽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걷기와 간단한 스트레칭, 생활 리듬 회복이 필요합니다. 이 시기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은 감정 소모입니다. 오랜 인연이라도 과거에 얽매이면 오히려 오늘의 삶에 손실을 줄 수 있습니다. 기해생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과거의 지혜가 미래를 만든다는 해입니다. 올해 가장 잘했다고 느낄 순간은 여러분이 과거의 경험을 현실 문제에 잘 적용했을 때입니다. 이제 천구백칠십일 년생 신해생 돼지띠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입니다. 올해는 직장과 재물, 가족운이 크게 움직이는 해입니다. 결정적인 선택과 기회가 동시에 들어오는 시기죠. 먼저 재물운입니다. 상반기에는 기회가 오지만 판단이 중요합니다. 사월과 팔월에 큰 기회가 들어오지만 충동적인 투자는 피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모아온 자산을 잘 지키면서 장기적인 방향을 보는 것이 핵심입니다. 직장운에서는 예상치 못한 이동, 자신의 역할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위기가 아니라 스스로 전문성을 드러낼 기회입니다. 특히 유월과 시월은 큰 프로젝트, 발표, 책임이 따라오는 시기입니다. 가족운에서는 자녀 문제로 가장 큰 고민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녀 진로, 결혼, 결단의 시기가 겹치면서 부모로서 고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감정보다는 현실적인 대화를 나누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스트레스성 질환, 위장 문제, 불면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 규칙적인 생활과 휴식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해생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움직이면서 정리하는 해입니다. 움직임 속에서 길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팔십삼 년생 계해생 돼지띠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입니다. 올해 사십 대 초반 인생의 방향을 본격적으로 정하는 한 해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계해생에게 성장시험 기회가 동시에 찾아오는 해입니다. 먼저 직장운입니다. 성과가 눈에 보이고 인정받는 시기입니다. 특히 삼월, 칠월, 십일월에는 직장에서 중요한 제안이나 발표, 중요한 역할이 주어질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소득이 늘어날 수 있는 기운이 있고 부업, 투자, 사이드 프로젝트에서 기회가 생깁니다. 하지만 이 역시 충동적인 방향보다 계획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부부운은 현실적인 방향에서의 소통이 핵심입니다. 감정보다 생활 리듬, 미래 계획을 서로 맞춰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은 눈 피로, 위장 트러블, 스트레스성 질환에 유의해야 합니다. 계해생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준비한 만큼 얻는 해입니다. 지금까지 생년별 운세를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전체 돼지띠에게 적용되는 흐름과 대박 징조 및 주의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재물운에서 대박 징조가 나타나는 시기는 사월, 팔월, 십일월입니다. 이 시기엔 투자, 계약, 사업 확장, 부동산 관련 기회가 들어오지만 반드시 전문가 상담, 장기 계획을 세우세요. 충동적인 선택은 큰 손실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둘째, 인간관계입니다. 올해는 새로운 인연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러나 보여지는 친절과 실제 도움되는 인연은 구분해야 합니다. 진짜 인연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셋째, 건강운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정신적 스트레스, 소화 문제, 피로 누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반드시 수면 루틴을 잡고 스트레칭 또는 명상 시간을 넣으세요. 마지막으로 감정 기복입니다. 돼지띠는 본래 상냥함 때문에 갈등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지키는 사람만이 복을 얻는 해입니다. 감정 소비를 줄이고 내 중심을 지켜야만 행운이 찾아옵니다. 자, 이제 돼지띠 여러분을 위한 이천이십육 년 실전 행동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목표 정리 루틴 만들기. 올해 목표를 세 개만 적어보세요. 한 주에 하나씩 집중하는 방식으로 이어가면 큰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단계 감정 안정 루틴 만들기. 하루 십 분 명상, 주 삼 회 규칙적 스트레칭, 수면 루틴을 만들면 불필요한 체력 소모를 줄입니다. 삼 단계 사람과 돈의 기준 만들기. 모든 관계와 금전 거래는 여러분만의 기준을 설정하세요. 기준은 곧 방패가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돼지띠에게 기회, 균형 중심 잡기의 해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계획을 세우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목표를 나눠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육 년 돼지띠 여러분의 한 해가 행복하고 빛나는 흐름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